이 챔피언들은 2025 시즌 대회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LCK와 월즈에서 자주 모습을 선보인 스몰더와 오로라, 이들의 영향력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라이엇은 이 두 챔피언에 대해 리워크급 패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변경되는 콘셉트와 수치를 한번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몰더의 변경안입니다. 스몰더의 상징 stack 비례 성장이 크게 nerf될 예정입니다. 개발진은 스몰더의 rework로 총 5가지의 키워드를 꼽았는데 1. stack 증가율 감소, 2. 레벨에 따른 성장 감소, 3. 라인 클리어 능력 감소, 4. 골드 증가율 향상, 5. 마나 관련 조정의 패치를 적용할 예정이라고 하죠. 첫 번째, stack 비례 관련해서는 프로 scene에서 스몰더는 일반 유저들보다 stack을 훨씬 잘 쌓는 경향이 있고 첫 30판 동안 숙련도가 높아지며 승률도 빠르게 오르는 상태이며, 하지만 그 이후로는 승률 상승이 멈춰 점점 평탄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솔로 랭크에서 평균 게임 시간은 약 28분으로 유지되는 반면 프로리그는 약 32분에서 33분으로 길어 stack 무한 중첩 메커니즘이 스몰더에게 유리하게 작용하죠. 그렇기에 개발진은 이러한 요소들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stack 시스템의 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었습니다. 두 번째, 레벨에 따른 성장성 감소 관련해서도 역시 프로 scene에서 스몰더는 주로 mid 또는 top으로 기용이 되었기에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해 다시 bottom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패치라고 하죠. 세 번째, 라인 클리어 관련해서는 이제부터 R, W, Q 콤보를 활용해도 minion wave를 한 번에 지우지 못할 것이며 2단계 강화 Q 스킬로도 불가능하도록 패치를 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스몰더의 라인 클리어 능력으로 인한 게임 지연 현상을 약화시키려는 패치라고 합니다. 대신 마지막 스몰더는 골드에 비례해 성장할 수 있는 수치에 대해 큰 폭으로 패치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수치는 나오지 않았지만 Q스킬에서는 stack 개수 3배 감소, 총 공격력 메커니즘은 기본 공격 플러스 개수로 변경, minion 상대 시 데미지 조정, 마나 환급 추가, W스킬에서는 마나 비용 조정, minion 상대 시 데미지 조정, 데미지 이동 조정, 비율 증가, E스킬에서는 개수 크게 증가, stack 성장 조정, R스킬에서는 minion 상대 시 데미지 감소, cooldown 강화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자세한 수치가 공개되면 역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로라의 rework입니다. 오로라, 정말 출시되자마자 대회에서 큰 이변을 일으킨 챔피언이죠. 개발진은 오로라를 중간 난이도 챔피언으로 조정할 예정이며 조금 더 단순화하고 불필요한 메커니즘을 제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패시브에서는 이동속도 능력 삭제, Q스킬에서는 사거리 증가, 피해량 증가, cool time 증가, 자동으로 재사용하도록 변경, W스킬에서는 처치 시 초기화 기능 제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사용 시 이동속도 증가, E스킬에서는 사거리 증가, R스킬에서는 이동속도 감소 효과 감소, 감옥, 즉 가두는 능력을 둔화 효과로 변경, 지속시간 증가 등의 패치가 적용될 것이라고 하죠. 그래도 오로라는 스몰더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rework는 아니지만 이러한 패치로 인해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멘트를 살짝 들어보자면 오로라는 현재 상위 tier에서 매우 강력한 mid laner로 특히 월드 챔피언십에서 자주 ban될 정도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변경안은 오로라를 중간 난이도의 AP mage로 되돌리는 것을 목표로 하며 숙련도에 따른 승률 차이를 줄여 상위 tier에서 과도하게 강력하게 느껴지지 않게 하는 방향인데, 낮은 tier부터 상위 tier의 모든 플레이어가 더욱더 공평하게 오로라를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이라고 하죠. 대회에서 큰 임팩트를 남겼던 스몰더와 오로라, 과연 다음 시즌 대회 및 솔랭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